오늘의 주제는 비문학 이꼬르 사교육입니다. 현 정부의 수능에 대한 발언, 특히 국어 영역 독서 파트에 대한 말들이 많죠. 사실 어제 너무 빡 돌아서 대본을 다 썼다가 제 개인적인 감정에 휘둘리기보단 팩트 중심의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 대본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매운맛 영상은 추후에 멤버십으로 돌려 올리든가 할게요. 오늘은 사교육과 정부의 발언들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해볼까 합니다. 먼저 저는 사교육을 어느 정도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사실 매스컴에서 흔히 나오는 대치동 고액과외 소수 정예 모시기, 솔직히 이런 거 없다는 거 다 알잖아요. 파락군으로 12년을 산 저도 한 번도 받아본 적 없고요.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사교육은 그냥 인강 혹은 그 인강을 현장에서 듣는 현강입니다. 현강과 인강의 차이점은 집중도의 차이, 일부 현강 전용 자료 정도밖에 없다라고 영상으로도 올렸고 여러분도 다 아실 겁니다. 사실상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몰락한 공교육을 대신해 교육적 평등을 이뤄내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 메가패스, 대성패스마저도 사교육 이권 집단이라 규정해버리면 나중에 대학교 등록금은 아까워서 어떻게 낼지 의문입니다. 거두절미하고 현재 화두가 되고 있는 독서 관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국어 공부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 수능의 독서 공부는 배경 지식만을 머리에 때려 넣는 게 아닙니다. 글을 어떻게 하면 빠르고 효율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지 공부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구조독해, 글급풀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감과 같은 모두가 아는 사설업체들이 제공하는 모의고사나 단순히 EBS 교재를 통한 소재 연계 대비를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사실 소재를 안다는 것은 문제를 푸는 것에 있어서 약간의 안정감만 제공할 뿐 문제의 정오 판단에 있어서 매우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간접 연계를 지향하는 현 수능 체제에 있어선 더욱 그렇죠. 2023 수능 국어 최소제곱법 지문만 봐도 최소제곱법이란 소재는 연계되어 친숙함 정도 느낄 수 있지만 애초에 최소제곱법에 대한 배경 지식을 묻는 문제는 하나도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즉, 현 정부가 보기엔 생소해 보이는 소재들이 국어 독서 지문에서 나오는 것은 맞지만 이런 소재에 대한 배경 지식을 요구하는 문제들은 출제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대부분의 경우 지문 내에서 문제를 푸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채널A의 기사를 제가 찾아보니 대통령실 측에서 말한 과도한 배경 지식을 요구한 문제로 2024 6평 국어 11번 문항을 꼽았는데요. 위에서 말했듯이 촉매나 흡착량 같은 소재들이 대통령님 입장에선 생소해 보일 수 있지만 지문에서 너무나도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있고 명확하게 소재에 대한 정의와 소재들 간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기에 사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배경 지식이 필요하다는 말이 부끄럽기까지 합니다. 지문에 대한 이해를 확실하게 가져간다면 너무나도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이죠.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배경 지식이 필요하다면 사실 일상생활이 가능한지가 의문이기도 하고요. 그렇기에 생소한 소재가 배경 지식을 요구한다는 말 자체가 넌센스이고 이를 사교육과 엮는 것 자체도 넌센스입니다.
생소한 소재의 출제가 배경 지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사실 저는 현 정부에서 수능을 비판하는 지점이 모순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처음 보는 긴 지문을 출제하며 학생들을 골탕 먹인다는 발언이나 공교육 내 범위에서만 독서 소재를 내야 하는 것이 공정한 수능이라는 발언 말이죠. 현 고교 교육과정은 검정교과서를 씁니다. 그렇기에 학교별로 원하는 교과서를 선택할 수 있죠. 즉, 학교별로 학생들이 공부하는 내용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특히 독서 파트에서 두드러지는데, 다른 출판사가 출판한 독서 교과서의 소재들은 각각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과학 파트라 해도 A출판사 교과서는 촉매에 대한 지문이 나오고 B출판사에서는 운동량에 대한 소재로 쓰인 글이 실릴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대부분의 경우 부교재와 같은 추가 학습 교재를 수업에서 병행하기 때문에 학교별로 배우는 독서 소재가 애초에 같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수능 독서 소재를 공교육 범위 내에서만 출제해야 한다니요? 학교별로 배우는 내용이 모두 다른데 공교육에서 배운 내용만 가지고 독서 소재를 출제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이고요. 설사 출제한다고 해도 모두가 아는 소재로 독서가 출제된 변별력을 상실한 물수능으로 인하여 본인의 실력과 상관없이 실수 한 두 문제로 대학이 갈리는 시험이 공정해 보이시나요? 아님 생소한 소재지만 오로지 독해력으로 학생들을 평가하는 이전과 같은 변별력 있는 수능이 공정해 보이시나요? 저는 아무래도 후자가 더 공정해 보이네요. 즉, 저의 의견을 요약하자면 현 수능에서 생소한 소재 출제는 결코 이에 대한 배경 지식의 유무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사교육과 생소한 소재를 엮는 것 자체가 넌센스이고요. 현 수능은 오히려 글에 대한 독해력과 이해도를 중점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점, 애초에 독서 소재로서 공교육의 바운더리가 너무나도 애매모호하다는 점, 모두가 아는 소재를 통해 변별력을 상실해 실수로 등급이 갈리는 시험보단 생소한 소재를 출제하고 글에 대한 독해력을 평가하는 변별력 있는 수능이 더 공정하다는 점, 그렇기에 처음 보는 긴 지문의 출제가 학생들을 골탕 먹이려는 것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현 수능 체제는 사교육 이권 집단과의 카르텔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독해력과 이해도를 공정하게 평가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라는 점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수능이 150일 남은 지금 명확한 방향이나 기준점, 예시문항과 같은 가이드도 내주지 않은 채로 왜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학생들을 호도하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사교육비를 절감하려는 마인드는 알겠는데 뭘 정확히 어떻게 하겠다는지는 알려줘야죠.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인스타 팔로우 부탁해.